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붙들어 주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들을 긍휼히 여기십니다. 인생 가운데 낙담이 찾아올 때마다, 인생 가운데 풍랑이 닥쳐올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 도움을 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도움 되셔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들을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을 도와주시는 줄 믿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께서 약속하시고 말씀하십니다. 인생의 수고한 짐을 질 때 하나님 앞에 나가 손을 펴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의 짐을 가볍게 해주시는 줄 믿습니다.